뭐, 뭐 나머지는 엉망진창이지, 엉망진창. 지금 이거 이 나토 문제 지금 막 계속 세 겹 네 겹 꼬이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스타트는 이 일본 니케이에서 시작됐어요. 이 니케이에서부터 시작돼가지고 트럼프가 일본, 한국, 호주 등에 회동 요청했다고 보도를 했는데 이건 오보가 아닌 게 나토에서 이미 인정을 했어요. 나토에서. 근데 나토가 트럼프하고 상의를 하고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토가 발표를 했어. 어, 트럼프하고 이 파트너십 사 국가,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는 따로, 따로 회동을 잡았다. 응? 트럼프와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는 인도태평양 아이피 사 개, 아이피 사 개국이라죠. 아이피 사 개국의 별도 회동을 잡았다고 나토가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 니케이 언론은 팩트가 맞는 거죠. 근데, 근데 처음에부터 일단 호주는 이게 발표되기 전부터 안 온다고, 호주는 일찌감치 안 온다 그랬어, 호주는. 그럼 나머지가 한국, 일본, 뉴질랜드인데 일본은 일찌감치 간다 그랬어요. 발표를 했어, 간다고. 그럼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한국이잖아요. 그럼 아이피 사 개국을 잡았는데 일단 호주는 안 와. 그러면은 그래도 유지가 되려면은 삼 개국은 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별안간 한국이 안 간다고 선언해버렸어요. 안 간다고 선언했어. 그럼 두 개국밖에 안 남아요. 일본하고 뉴질랜드밖에. 이거밖에 안 남아. 자, 일본이 문제가 되는데 일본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나는 일본이 지금 이게 제일, 이게 제일 큰 문제라고 봐요. 이게 일본에서 뭐 딴 건 다, 다 핑계고 이거 마침 이거 어제 일본 도쿄 선거에서 아예 이 자민당이 그냥 역사적인 참패를 당합니다. 이거, 이거 역대 최대 참패야, 이거. 어? 일본 이거 도쿄 백이십칠 석 가운데 집권 여당인 자민당이 이십일 석밖에 없. 일 석도, 일 석도 깨졌어, 일 석도. 일 석도 깨져버렸어. 그리고 별, 별 진짜 그 웬만해서 알지도 못하는 도미 퍼스트 이게 일 석이 돼버렸고요. 그냥 완전히 그냥 한마디로 개박살 난 거야, 이거. 이, 이쪽이 그냥 이시바 총리 쪽이. 근데 문제는 뭐냐? 칠월 이십일 날 참의원 선거잖아, 이거. 이게 칠월 한 달 남았는데 백이십칠 석 중에 이십일 석 걸었다니까, 지금 자민당이. 그럼 이거 뭐, 이거, 이거 깨질 거 확실하잖아요? 이거 깨지면 그냥 이 정권 날아가는 판에 지금 이시바가 어딜 돌아다닙니까? 어딜 돌아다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작이 났는데. 어? 이건 지금 누구냐면은, 이거 고이즈미 신지로라고 지금 일본 자민당 최고 인기를 누리는 그, 그 고이즈미 아들이죠, 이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고이즈미. 얘가 인기가 있어서 얘가 완전히 그냥 이 선거를 총지휘하고 난리박수 쳤는데도 이, 이렇게 박살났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시바 신, 이시바의 지금 인기라는 거는 그냥 완전 밑바닥. 그 수밖에 없죠. 이시바 자체가 원래 땜빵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자민당 정권 유지가 안 되는 판이거든. 이런 정도로 박살이 났는데 어딜 이시바가 싸돌아다닙니까?
갈 수가 없는 거고, 이 지금 트럼프 쪽이랑 만나기만 하면 인기 다 떨어져요. 웬만한 지도자는요, 트럼프랑 만나는 순간 인기 다 떨어져요. 왜냐면 트럼프가 계속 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들이받고 싸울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대충대충 한단 말이야. 저 이시바처럼. 이러니까 지금 일본에서는 칠월 이십일까지 트럼프하고 접촉하지 마라. 그러니까 칠월 팔일이 관세 유예 협정인데 그것 무조건 연기를 시키고 트럼프 쪽과 접촉했다가는 안 그래도 인기가 없는데 인기 완전 폭락해서 선거 참패한다 그래서 지금 이거 지금 다 깨고 있어요, 일본에서. 이거, 이거 지금 이건데 이 플러스 이 회담 일정에 이게, 이게 지금 일본의 이 방위, 방위비의 가장 이제 중요한 문제인데 일본이 지금 이거 깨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했다가는, 이걸 했다가는 이제 또 트럼프 쪽 엄청 요구할 거 아닙니까? 그럼 들이받지도 못하고 저것들 뭐냐 이래가지고 막 박살 나니까 칠월 이십일까지 아예 트럼프 안 만난다는 거지, 일본 쪽에서는 지금 다 깨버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당연히 <clears throat> 일본에서는 가고 싶지가 않은 거죠, 저쪽에. 근데 원래는, 원래는 이건 요미우리 보도니까 이미, 이미 이시바는 간다고 선언을 하고 해놨어. 다 해놔가지고 이 지들이 설친다고 한국, 일본, 뉴질랜드, 호주까지 포함해가지고 나토 정상에 맞춰 성명 발표한다. 이것까지 다 해놓고 이시바가 주도해가지고 어 심지어 그 나토 사무 나토 이 어, 사무총장과 나토 사무총장과 이 사 개국 정상의 회담, 회담도 한다. 이시바가 주도해가지고 판 다 짜놨어요, 이거. 근데 도쿄 선거에서 박살이 나면서 이제 이걸 다 깨야 되는 거죠. 이거 지가 설치된 걸 다 깨야 되는데 뭐라고 깨고 갈 겁니까? 어? 나 선거 깨져서 아마 그렇게 미국한테 얘기를 할 거야. 미국한테 물밑으로는 나 선거 깨져가지고 지금 정권 바뀌게 생겼는데 무슨 지금 어디 네덜란드 가냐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공개적으로 뭐라고 떠들었냐면요, 일본에서 아 이재명이가 안 온다 그러지 않았냐. 어? 우리 가려고 다 했는데 야 호주도 안 오고 이재명도 안 오는데 그럼 우리 둘이 뭐하냐 뉴질랜드하고. 이재명 핑계대고 안 나왔어요. 이재명 핑계대고 지금. 일본의 공식 핑계가 이재명 핑계라니까. 근데 그러면은 자 미국 입장에서 지금 이시바의 이 태도를 이해할 수 있죠. 충분히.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자, 이거 보세요. <laughs> 이시바. 이재명도 안 가는 상황이라 이렇게 설명했다니까 지금 일본 쪽에서는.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아유 선거가 완전 박살난 놈이 지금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그 대신에 이제 이 일본은 이란에 대한 미국의 핵공격을 절대적으로 지지하는 성명서를 내버렸죠, 오늘. 오늘 내버렸어요, 이거. 이거 이시바가 왜 이거 지금 낸 줄 알아요? 이거? 이거 도쿄 선거 때문에 그래. 선거 때문에 안 내고 있다가 <laughs> 선거 개박살 난 다음에 일단 내버렸어. 왜? 아니 나토도 안 가는데 이거라도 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니 절대적으로 그 미국의 그걸 지지하는 어?
아? 미국의 이란 핵시설 공격에 대해 상황을 안정시키는 동시에 이란의 핵무기 보유를 저지하는 결의를 보여주는 것. 그리고 이란 핵무기는 반드시 저지해야 된다. 그냥, 그냥 미국이랑 똑같은 입장 내지 않았습니까? 이시바는. 그러니까 얘네들은 안 가도 돼. 얘네들 할 거 다 해주고 안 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재명이지. 지금 우리 이재명 정권의 미국의 이란 핵시설 폭격에 대한 입장이 뭡니까? 안 나왔어, 아직까지. 아직까지 안 나왔고, 이스라엘이 때렸을 때 십삼 일날 이스라엘을 깠지, 이재명 쪽에서. 그리고 정청래, 어? 정청래, 추미애 정청래, 어? 이 둘이 트럼프를 때렸죠. 정청래. 평화를 위한 길은 따로 없다. 어? 전쟁으로 평화를 살 수 없다. 미국의 전쟁을 반대한다. 나는 그 미국 그 대사관 불지르다가 걸려가지고 지금 미국 들어가지도 못하는 사람은 말을 더 조심해야 되지 않나? 예를 들면은 임종석 같은 경우는 이 친북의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임종석이는 북한에서 말을 잘 안 하려고 그래. 물론 뒤로 하지만은 이건 그냥 앞뒤도 모르는 인간이야. 이 따위로 또 이거 전부 다 미국의 대사관들이 다 번역해가지고 트럼프한테 갖다 바치는데 이거 아, 미 대사관 방화했던 인간이 이따위로 떠들어대고 이따위가 지금 친 이재명이라 그래서 당대표 선거 나가고 추미애가 미국 가고 이거 이걸 지금 미국이 다 파악하고 있는데 음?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정권은 지금 발표를 안 했다니까요. 미국의 이란 핵시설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는지를. 그리고 그냥 안 간다는 거야. 안 간다는 거고 이시바처럼 뭐 핑계도 안 돼. 이시바는 이재명 핑계를 했잖아. 그럼 이재명 왜 안 가는지 설명해야 되는데 뭐, 뭐 중동의 정세가 뭐 어쩌고 이거는 트럼프가 볼 때는 이, 이 놈들은 이란 편이에요. 이란 편. 이거 지금 국힘당이 무슨 뭐 친러 친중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지금 친러 친중 문제가 아니고 미국이 이란 핵시설을 때렸잖아. 거기에 대한 입장과 태도가 지금 일관적으로 이재명 라인들은 친이란이에요. 지금. 친이란 편이라는 얘기 뭡니까? 북, 북한의 핵무기도 지지한다는 얘기로 갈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아, 이란의 불법 핵시설을 때렸잖아. 근데 이걸 때리지 말라 그래? 그 오늘 그 이백십일 개 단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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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참여연대? 하고 민변하고 어? 이재명 어용단체들 참여연대 어? 이재명 어용단체들 이백십이 개가 모여가지고 어? 아니 이거 이백십이 개 전부 다 이재명 어용단체들. 옛날에 참여연대하고 달라요. 요즘에 옛날 참여연대, 옛날 민변, 옛날 경실련, 노무현 때 같은 경우는 좌파적 원칙으로 싸웠는데 그냥 요즘엔 권력에 기어서 지들 해먹는 정신이 없는 이런 놈들인데, 아니 미국이 정확하게 이란의 핵시설 말고 다른 데 공격한 데 있어?
이건 미국이 계속 반복하는 거거든. 핵시설 세 개만 때렸다. 아무도 안 때렸다. 더 이상 때릴 생각 없다. 이걸 왜 한국에 참여연대, 민변, 민중행동 이백십일 개 단체가 미국이랑 거, 우리는 북핵을 지고 있잖아요. 북핵을. 그래서 트럼프는 그 북핵을 제거해 주는데 왜 미국이 돈을 써야 되냐. 니들이 내라 이러고 있는 이런 사람인데 이란 핵, 이건 누가 봐도 이란 핵을 지지하는 거야. 그러면 이 논리 그대로면은 이것들은 북한의 김정은의 핵무기를 지지하는 거잖아요. 이런 놈들이 이재명 정권이잖아요. 이거 미국이 보면 뭐라 그러겠어. 이거 백 퍼센트 이거 이제 트럼프한테 들어가지, 스티브 배넌한테 들어가지, 고든창한테 들어가지, 타라우 박사한테 들어가지. 이건, 이거는 오히려요, 이, 이 정도 가면은 그냥 너희들 김정은하고 핵무기 갖고 살아, 니네들. 어. 아마 지금 이란을 때린 거에 대해서 트럼프 지지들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뉘지 않습니까? 어? 어쩔 수 없다, 트럼프가 이런 쪽에 있는가 하면은, 야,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핵을 쏘든 말든 우리가 왜 상관하냐? 지들끼리 알아서 하든 말든. 그래서 지금 트럼프의 이란 때린 거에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왜냐하면 트럼프 지지자 중에 절반이 빠지는 거야. 이스라엘, 이란이랑 싸우라 그래. 우리가 왜 들어가? 근데 이런 게 이제 미국에 딱 들어가면은, 야, 북핵을 우리가 왜 제거해줘야 되지? 그럼 뭐야, 미국 입장에서는 탄도미사일만 막으면 돼요. 미국은 저 김정은에게 탄도미사일만 막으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미국까지 이게 안 날아가잖아, 핵이. 그럼 그 핵 가지고 일본을 때리든, 씨, 중국을 때리든 한국 때리든 니네끼리 알아서 하고. 이게, 이게 정통적인 트럼프 지지자들의 핵심이거든요. 이 여론 아마 미국이 아마 엄청나게 올라올 겁니다. 어, 북한 핵, 핵 미사일에다가 엎드려 빌고 김정은이를 황제로 모시고 살아, 니네들끼리. 우리는 그 탄도미사일만 막아버릴게. 어, 아이씨비엠만 막아버릴게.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이렇게 가면은. 그러면 오늘 주가 어떤 걸로 한 줄 알아요? 내가 지난주 금요일날 이재명이가 삼천 뭐 했을 때 저거 주가 조작이라 그랬지. 대통령이 함부로 이 주가 포인트 지적하지 말라 그랬잖아. 오늘 삼천 허물어졌어. 근데 외국인하고 기관 다 팔아제끼는데 개미들, 어? 이재명에게 속은 개미들이 다 떠받쳐가지고 삼천 유지했는데 오늘은 정확하게 중동발 정세만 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만약에 미국 쪽에서 이거 야 한국 그래 북한 핵미사일 맞고 니네가 알아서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요 이천까지 그냥 끝장나는 거예요, 주가. 이거 누구 때문에 도대체? 이런 놈들 몇 명이나 됩니까? 나 이런 놈들 이런 놈들 도대체 몇 명이나 된다고. 이런 놈들이 그들끼리 김정은과 해먹는 것 때문에 우리 전체 국민이 다 북한 주민들처럼 굶어 죽고 어? 이꼴 나야 돼?
아니 노무현과 문재인 때에도 이렇게 어? 아니 물론 씨 그 박근혜 때는 이제 사드 배치한다 했을 때 아이고 뭐 이재명이하고 저 김혜경이가 가서 사드 반대한다 그런 짓거리 하면서 개돼지들 긁어모은 게 이재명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그때도 씨 트럼프가 야 사드값 안 내? 그럼 사드 빼겠다고 막 난리 쳤었는데 그런 인간들이 정권을 잡았잖아요. 그거 누가 뽑았습니까? 한국산 개돼지들이 뽑았잖아요. 근데 이제 이제부터 이제 우리 가장 위험한 문제는 결국 칠월 팔일에 미국의 관세 협상인데 이거, 이거 지금 관세 협상 되겠어요? 이래가지고. 아니 일본이 안 간다 그러면 오히려 더, 더 빨리 갔어야죠. 일본 안 간다 그러면은 아 우리라도 가겠다. 우리라도 가가지고 우린 더군다나 북핵 문제 가지고 나토 회원들에게 지지를 촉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이란 문제가 없었으면 오히려 안 가도 돼. 오히려 이란 문제 없고 트럼프가 별 관심 없으면 안 가도 되는데 이란 폭격 문제가 터졌으면 한국 가서 뭐라고 설명해야 됩니까? 한국은 어떤 경우든 이란과 북한의 이 핵무기를 용납할 수 없다. 이 부분 함께 해라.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트럼프를 지원했어야 될 거 아닌가? 근데 안 가. 안 가. 이란 때렸다고? 이란 때렸다 안 가고 이재명에 줄 서 있는 어려운 단체들이 이제 미국 가고 있어. 그러면 미국에 있는 애들이 바보냐고. 이게 이재명이랑 연결된 거 다 아는데 이거. 이거 다 아는데. 그럼 일단 일단 봅시다. 어? 난 이거 뭐 이, 이 김정은 문제 넘어가더라도 칠월 팔일 날 관세 협상 때 우리가 트럼프한테 뭐 하나라도 건질 거겠어요? 건지긴커녕 그냥 시범 케이스로 그냥 얻어맞겠죠. 시범 케이스로. 근데 무슨 에이아이 사업을 해? 어? 미국한테 적, 적성국가로 찍혀버린 상태에서 무슨 에이아이 사업을 하냐고. 반도체도 못할 판인데 지금.